안녕하십니까, 차사랑입니다. 예, 오늘 이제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이 비 내리는 날 이 야외에서도 이제 아무런 차질 없이 이렇게 에바크리닝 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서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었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게 될 차는 말리부, 쉐보레 말리부 차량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자동차 매매단지예요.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는 그런 차가 이제 입고가 되면 어김없이 항상 저를 불러주시는 그런 그 단골 거래처라고 해야 되나? 송풍구에서 쾌쾌한 막 코가 간질간질 할 정도로 그런 쾌쾌한 냄새도 있고 뭐 시큼한 식초 냄새도 나고 그래요. 어떻습니까? 예, 급조로 제가 이렇게 쉘터를 그냥 예, 고객님 차 위를 다 덮어서 이렇게 천막을 쳐버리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제 차 안에 그 비 한 방울 안 들어가고 이제 폭풍이 불거나 막 태풍이 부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는 작업이 다 됩니다. 에바크리닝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조수석 문을 열어놓고 한 2시간 내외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이제 말리부 에바크리닝을 하기 위한 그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면수건을 깔고, 그 다음에 전동 드라이버, 그 다음에 코너 드라이버, 오리발, 그 다음에 각종 비트류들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5.5mm 이제 복스가 가끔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모델에 따라 틀려요. 이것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은 코브라 비트, 그 다음에 각종 뭐 피스류나 이런 것들 담아두는 통. 이제 이 차는 뭐 볼트 체결식이 아니고 이렇게 키가 있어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죠. 두 개. 그 다음에 요 안쪽에도 하나 있는데 빠져나가 버린 것 같아요. 여기도 요 키가 있죠. 요거를 살짝 돌려 가지고 작업하기 좋게 이렇게 요 키를 뱅글뱅글 돌리면 이렇게 여기 보이는 요 틈이 있죠. 요 틈으로 리무브나 송곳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꼽아서 살짝 제껴보면 이렇게 빠져나와요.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죠. 그리고 리무브로 이렇게 틈새로 싹 꼽아서 떼보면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언더커버가 분리되죠. 이렇게 언더커버를 열면은 여기에 blower 모터가 있어요. 이 blower 모터를 탈거를 해야 되고, 또 저 안쪽에 보면 히터 저항 센서가 있어요. 히터 저항인데 이게 잭이 하나 보이죠? 그래서 저것까지 탈거를 해야 되는데, 저거를 탈거를 하려면 여기 송풍구를 내려야 돼요. 이 송풍구를 내리려고 하면 여기에 요 피스를 이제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 피스는 7mm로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이제 송풍구를 내리고 나면 요 안에 요 히터 저항 센서가 이제 확 드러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요 위에도 피스가 하나 있고 여기 피스 하나 있죠. 양쪽으로 아래 위로 있는데 요 피스는 보이는데 요 위에는 공간이 협소한 데다가 보이지가 않아요. 전기잭을 먼저 이렇게 송곳을 이용해서 키를 이렇게 살짝 누르면서 당기면 빠져요. 이제 조금 불편하죠. 워낙 좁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손이 자유롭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제 그 5.5mm 복사를 여기 코브라 비트에 꼽아 가지고 요거를 감으로 손가락으로 볼트를 탁 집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동 드라이버를 이렇게 꼽아 가지고 이렇게 피스를, 요 피스를 요 손가락으로 탁 집어 가지고 탁 꼽아 넣었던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는 피스는 이렇게 히터 저항이 빠져나왔습니다. 이 말리부는 이제 부품 탈거하는 데 있어서 이 히터 저항만 탈거하면 이제 뭐 나머지는 그냥 피스만 풀면 되는, 이 blower 모터는 5.5mm 피스가 1개, 2개, 세 군데 체결되어 있어요. 1개, 2개, 3개. 이렇게 하면 이제 blower 모터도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히터 저항 센서, 이 볼트가 이 볼트 홀이 위에 하나 있고 이 밑에 하나 있는 거죠. 요거 이제 탈거하고, 그 다음에 바람이 나오게 해주는 blower 모터죠. 팬입니다. 아, 어마어마하게 찌들었네요. 막 썩은 수준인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탈거를 했고, 그 다음에 각종 피스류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종류별로 나눠서 칸칸이 이렇게 하면 분실될 염려가 없죠. 팬이 좀 많이 심각하죠. 이제 이렇게 blower 모터를 내린 곳으로 이 바람이 들어가는 통로죠. 이것으로 내시경 카메라를 집어넣으면 이제 모니터에는 이렇게 에바가 선명하게 드러나죠. 요 에바는 찬바람이 나오게 해주는 그런 부품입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이 안에 냉매가스가 흐르게 되면서 급속도로 차가워져요. 그러면 이제 이 구멍 속으로 바람이, 송풍구로 나오는 모든 바람은 이 구멍을 다 통과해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켜게 되면 이게 급속도로 차가워지니까 여기를 통과하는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라든지 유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달라붙어서 결로가 되는 거죠. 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물은 밑에 보이진 않는데 구멍이 보이진 않아요. 근데 그 밑으로 물 빠지는 구멍이 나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여기가 항상 습하고 수많은 이 구멍 속에 이제 젖어 있는 구멍 속에 이물질이 달라붙고 먼지도 달라붙고 유분도 달라붙고 하면서 그걸 환기시키지 않고 건조시키지 않는 방법으로 이렇게 관리가 되어버리면 언제든지 썩고 곰팡이가 피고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바람이 이쪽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깨끗해 보여요. 근데 깊은 구멍 속에 또는 안쪽에 막 곰팡이가 피어 있고 해도 보이질 않습니다. 이 에바가 보이는 부분은 요만큼 되죠. 실제로는 묻혀 있는 부분까지 하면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구멍이 깊이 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그 세척, 그러니까 에바를 청소한다 해서 에바 클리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에바 클리닝을 잘하고 못하고의 그 차이는 이 작은 구멍 속 깊이 있는 이물질과 곰팡이를 얼마만큼 잘 씻어내느냐. 그리고 저 안으로 들어갈수록 좁아져요. 틈이 자꾸 자꾸 좁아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깊습니다. 네, 저 깊은 구멍 속까지, 저 깊은 속에까지 다 세척기 노즐을 집어넣어서 빈틈없이 꼼꼼하게 씻을 수 있어야 냄새를 그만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 보면 여기 파이프가 있고 파이프하고 에바 사이에 아주 좁은 틈이 있어요. 저 좁은 틈새까지도 다 씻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기까지 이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 거죠. 다른데 <laughs> 유명한 데라 하는데 에바클리닝으로 유명한 데가 아니고 뭐 광택, 유리막 코팅 뭐 이런 등 그 썬팅 이런 걸로 유명한 그런 업체에서 에바클리닝을 잘하지는 않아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이왕이면은 뭐 삐까번쩍한 그런 샵을 차려놓고 이름이 있는 그런 데를 가서 맡겨야 믿을 수 있고 잘하지 않겠나, 이제 이런 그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데, 이제 그런 데서 해결하지 못하는 차 저한테 주문이 참 많이 들어오고 있고, 한 그런 차들도 제가 한 5대를 해보면 이제 다른 데서 해결하지 못하는 차들 한 5대 정도를 해보면 한 4대 정도는 항상 해결되는 그런 거를 겪어왔고, 또 씻어보면 도저히 씻었다고는 볼 수 없을 정도의 그 지독한 뗏물이 그대로 나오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런 업체에서 뭐 안 씻었거나 작업을 안 한 게 아니고, 이게 씻는다는 게 저 에바 구멍 속 깊이 찌든 때와 곰팡이를 씻어낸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blower 모터를 내린 곳에 내시경 카메라가 들어갔고 세척기 노즐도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세척기 노즐을 볼 수가 있죠. 이 노즐이 저 끝까지 다 들어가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러면 이제 보이죠? 이 파이프하고 에바 사이에 좁은 틈새까지도 자유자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그 각을 잘 맞춰서 작업을 해야 이제 전체를 다 씻을 수 있겠죠. 대부분 요 좁은 틈새로 못 집어넣어요. 이제 친환경 세정제를 고압으로 쏴서 구멍 속에 다 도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분사가 돼요. 고압으로. 이 세척기 노즐을 저 끝까지 집어넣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작업이냐면, 지금 이게 끝까지 다 들어갔거든요. 이게 어느 만큼 들어간 거냐면 이제 여기까지 들어왔죠. 이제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를 끄집어내서 보면 이제 이 부분까지 이렇게 해보면 이 노즐이 어디까지 갔느냐, 저기 운전석 오른쪽 벽 있는 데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이게 저쪽 그 운전석 벽 쪽 있는 그 끝까지, 거기까지 간 겁니다. 요 끝부분이. 그러니까 이 통로가 상당히 좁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쭉 좁은 통로가 안에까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직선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요. 90도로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다 보니까 이 노즐이 이렇게 둥글게 휘어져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처박는 겁니다. 그래서 저쪽 끝까지 들어가지도 못하고 안으로 들어갈수록 또 좁아져요. 그리고 또 이런 파이프하고 에바 사이에 좁은 틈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집어넣느냐, 노즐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살짝 그 기하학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탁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 각을 맞춰서 전체를 다 빈틈없이 사각지대 없이 씻을 수 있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되기까지 상당한 세월이 걸려요. 이제 저 차 밑에 세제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죠. 저기에 이렇게 이제 바가지를 받쳐 놓는 거죠. 깨끗하게 됐죠. 아주 투명하게 됐는데 어마어마한 때물이 나옵니다. 너무나 선명하고 예쁘고 좋죠. 이제 세제 흘러내린 때물을 한번 볼까요? 세제 때물을 보면은 나오게 될 때물 색상을 짐작할 수 있어요. 뭐 이런 누런 때물이 나옵니다. 이제 이번에도 역시 이 좁은 틈새까지 다 널널하게 통과되는지 확인하고, 또 아래 위로 다 또 끝까지 모서리까지 다 찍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세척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압이 엄청 세죠? 그래야 이제 좁은 구멍 속 깊이까지 다 세척이 될 겁니다. 이 세척을 보여드릴 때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은 세척할 때는 이렇게 바짝 붙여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물이 줄줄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곰팡이를 씻어내는 뗏물이.
이제 첫 뗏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역시나 아주 뭐 역대급 수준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은 정말 찌든 심각한 뗏물이 나옵니다. 그죠? 이제 두 번째 뗏물입니다. 많이 맑아지지가 않았네. 뭐 첫 뗏물보다는 많이 맑아진 것 같은데 별로 안 맑아졌습니다. 더 진하게 놓은 것 같은데. 이 첫 뗏물보다도 두 번째 뗏물이 더 진하게 노는 이런 경우는 이제 극히 드문 일인데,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제가 세척을 할 때는 첫 뗏물을 한번 보기 위해서 그렇게 꼼꼼하게 하질 않고 대충 한번 씻어 본 겁니다. 근데 두 번째 할 때부터는 이제 꼼꼼하게 구석구석 요 아랫부분 사각지대가 없이 씻기 힘든 이런 부분까지 막 꼼꼼하게 씻어버리면 이 에바 구멍 속 깊이 있는 그 때까지 다 씻겨져 놓으니까 두 번째 뗏물이 더 진하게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이제 세 번째 뗏물을 한번 볼까요? 설마 더 진해지진 않겠지? 이제 많이 맑아진 것 같아. 이곳으로 이제 요리로 내시경 카메라하고 세척기가 들어갔죠. 블로우 모터를 내린 이 하우징입니다. 이 안에도 젖은 수건으로 살짝 이렇게 닦아주면 깨끗하고 좋죠. 에바 클리닝을 할 때 이 히트장 센서를 왜 탈거를 하냐면, 이게 요 구멍 속에 요 히트장을 드러낸 통로가 여기 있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여기 들어가 있으면 히트장 센서가 이렇게 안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척기 노즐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에 받쳐서 작업이 잘 되질 않고 원만하게 안에 깨끗하게 씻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히트장 속에는 전자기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 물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쇼트가 나고 고장이 나는 그런 사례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탈거를 해놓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이제 모든 면에서 안전한 거죠. 출장 가서 작업을 하면서 고객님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100% 모든 고객님들께 작업하는 것을 보시도록 운전석에 딱 앉아서 그렇게 권장을 하는데, 한 70% 정도는 작업하는 전 과정을 부품 탈거서부터 시작해서 안에 세정제 도포하고 씻어내고 하는 모든 과정, 이 부품 복구하는 것까지 다 지켜보고 계시는데, 그 블로우 모터를 탁 내렸을 때 거기에 너무 찌드니까, 그리고 블로우 팬을 깨끗이 세척해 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렸을 때 여기에 감동을 해요. 근데 저 블로우 모터라든지 팬은 냄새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곰팡이 피고 썩고 냄새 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비 오는 날 말리부 차량 내시경 에바크리닝 한 실적이 이렇습니다. 쾌쾌한 냄새도 나고 시큼한 냄새도 나고 이제 이런 차였어요. 아까 제가 그 한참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에 차주님이 살짝 오셔가지고 이렇게 물이랑 주스, 음료수죠. 요거를 갖다 놓고 가셨어요. <laughs> 늘 저는 작업을 하러 가면 제가 업자가 고객님들께 대접을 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대접을 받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몸둘 바를 모른다고 해야 되나? 고객님들께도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고객님들께 대접을 해야 되는데 <laughs> 고객님들이 저를 대접을 해주시니까 정말 제가 뭔 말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다고. 지금 에바크리닝 깔끔하게 끝나고 이제 건조까지 다 이제 완료돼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쾌쾌했던 그런 답답한 그런 냄새라든지 시큼한 그런 냄새 싹 없어졌어요. 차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면 뭐 살균제, 탈취제, 뭐 정비소, 센터, 뭐 유튜브, 인터넷 이런 데 저런 데 간단하게 쉽게 완벽 제거한다는 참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내용들 뭐 무궁무진하게 깔려있죠. 그거 싹 다 해봐도 안 되는 거 제가 작업을 하면은 그런 차 싹 다 해봐도 안 되는 차 한 100대를 제가 작업을 하면은 한 평균 한 97대는 해결을 합니다. 제가 해도 해결되지 않는 차들도 이제 한 3대씩은 나와요, 평균. 근데 무조건 그 3대씩 해결 안 되는 차들은 복불복이냐, 그게 아니고 이제 오래전서부터 그 평균적으로 한 3% 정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차들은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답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해법을 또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자꾸 자꾸 연구하고 있고, 그게 제가 해야 될 일이죠. 제 직업이고. 제 영상을 많이 봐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하는 것과 관련된 이런 그 영상을 올리는 그런 차사랑 출장세차 제 유튜브 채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비박 캠핑 유튜브입니다. 차사랑 캠프 채널을 검색을 해 보시면은 제가 올려온 그런 그 캠핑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오늘 제가 작업했던 이 말리부 그 차주님도 제 그 차사랑 캠프 제 채널의 구독자시거든요. 제가 종종 여기 작업을 하러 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작업이 끝나고 나서 냄새가 전혀 안 나고 아주 상쾌한 그런 상황이 되니까 너무나 이제 흐뭇해 하시고, 그리고 또 그 유튜브에 대해서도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제가 이 작업하는 거 유튜브 영상을 좀 촬영해도 됩니까? 라고 여쭤봤을 때 흔쾌히 그렇게 또 승낙을 해주시고 막 그렇게 <laughs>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